자, 그러면은 이제 그 십 장의 마지막 이제 view 페이지 보도록 엠브이씨에서 예, V, view 어, 페이지 예, 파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백, 아, 삼백사십삼 페이지 예, 부분이고 예. 거기 상단에 이제 설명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자, 뉴스 웹 서비스 개발의 마지막 부분인 view 영역 예, 구현하는 부분이고 시작 페이지 어, 화면에서 뉴스 목록을 보여주고 예, 뉴스를 선택해 세부 내용을 보거나 삭제할 수도 있다. 아, 요 view 페이지에서 예, 이런 이제 세부 내용도 보고 삭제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뉴스를 등록하는 부분은 별도의 페이지로 예, 구성할 수도 있지만 예, 뉴스 목록 아래에 등록 버튼을 누르, 누르고 눌렀을 때만 입력 양식을 보여줄 수 있도록 그렇게 그냥 따로 그 폼 페이지를요, 예, 뉴스 등록할 때 쓰는 폼 페이지를 따로 만들지 않고 그냥 목록 아래쪽에다가 예, 버튼 눌렀을 때 그 폼 페이지 뉴스 등록 페이지죠. 예, 보이고 바로 쓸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리고 화면 디자인은 Bootstrap을 이제 어, 사용하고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러니까 어, 프로그램 실행이 정상적으로 되지 않았을 때 예, 에러 메시지를 view 페이지에 출력할 수 있도록 예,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출력을 위해서 EL, Expression Language 이엘하고 JSTL, JSP Standard Tag Library. 자, view 페이지 구현할 때 이엘과 제이에스티엘을 사용을 음, 했다. 그래서 이제 처음 이제 나오는 게 어, 뉴스 어, 리스트 JSP 페이지입니다. 그러니까 요거 만드실 때 어디서 만드셔야 되냐면 view 페이지는 web app, 예, 요 아래쪽에 web app 이거 이제 컨트롤로 닫을게요. 여기 web app 폴더 밑에 있는 씨에이치 십이라는 폴더, 여기 이제 view 페이지를 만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만드는 거 같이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우클릭하고 예, JSP 두, 두 개 이제 파일 만드셔야 되는데 그 중에 이제 첫 번째 거, 예, 우클릭 new 해서 JSP 선택하시면 되고요. 예, 요 JSP view 페이지 이제 이름을 뉴스 리스트라고 돼 있죠. 예. 그래서 뉴스 리스트 점 JSP 예. 카멜 표기법으로 이렇게 이제 자, 이름을 줬습니다. CH web app 밑에 씨에이치 십은 에이전시 안에 우리 다 폴더 만들어 놨습니다. 없으신 분들은 web app 밑에 요 씨에이치 십 폴더 만들고 여기에다가 JSP 페이지를 이렇게 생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 됐으면 이제 finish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제 JSP template 사용해서 이제 이렇게 기본 JSP 페이지가 만들어집니다.
어, 코드 부분이 삼백사십삼 페이지에 나와 있는데 어, 일단은 상단에 페이지, 예, 요 page directive, 페이지 지시어, 예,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태그 라이브러리 쓰고 있죠. 여기에. 근데 태그 라이브러리는 여러분들이 직접 타이핑 해도 되는데 오타 날 수가 있으니까 요 태그 라이브러리는 앞에서 JSP 페이지에서 가져올게요. 예, 구 장에, 예, 여기 구 장에, 예, 여기 지금, <laughs> 예, JSP 페이지 많죠. 어, 여기 JSTL 다 지금 쓰고 있기 때문에, 예, 이전에 만든, 예, 요거를 스펠링 틀리지 않고 직접 입력하셔도 되고요. 저는, 예, 그냥 복사해서 쓸게요. 예. 그래서 앞에 구 장에 있는 JSP 이미 이제 이전 시간에 해다, 했던 거 태그 라이브러리 쓸 때 항상 요 부분만 그냥 동일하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저장하고요. 자, 그러면은 삼백사십삼 페이지에 이제 여기까지 작기 때문에 사실은 여기에 이제 전체 소스가 있는 게 아니고 부분 부분 이제 설명해 놓은 부분이에요. 어, 부분 부분 설명입니다. 그래서 전체 소스 코드는 newslist JSP 전체 소스 코드는 삼백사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삼백사십칠 페이지에 예, 전체 코드가 있어요. 예. 근데 요거는 이렇게 할게요. 지금 이제 코드 작성은요. 여기 지금 우리 교재 삼백사십삼 페이지부터 삼백사십육 페이지까지 먼저 설명드리고 코드 작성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먼저 이제 기본 구조 삼백사십삼 페이지에 거기 보고 지금 이제 header, 여기 이제 header, header 태그 열고 닫고 여기 아래에 지금 Bootstrap CSS 하고 예, Bootstrap에서 쓰는 자바스크립트를 CDN 방식으로 이렇게 이제 불러오는 코드가 있는데 이거를 타이핑하는 거 아닙니다. 예, 타이, 타이핑 우리 저 삼백사십삼 페이지 안에 보면 얼마나 복잡한데 이걸 직접 타이핑하면요 오타 무조건 나, 나긴 했어요. 어, 이거 보고 타이핑하지 마시고요. Bootstrap은 여러분들이 타이핑 씨디엔은 웹사이트에서 씨디엔 쓰실 때는 요거 그냥 복사해서 쓰세요라고 제공을 합니다. 예, 제공을 해요. 그래서 요거는 뭐 앞부분 어차피 제가 예, 뭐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라서 요거는 한번 Bootstrap 띄워놓고 한번 볼게요. 그래서 Bootstrap 요거 header 부분에 타이틀 밑에 에다가 지금 이제 우리 교재는 따로 타이틀 태그를 사용을 안 했네요. 타이틀 태그를 예, 뉴스 관리 앱이라고 했는데 요 타이틀 태그 요거는 요거는 수정해 줄게요. 요거는 뉴스 뉴스 관리 앱이라고 됐네요. 예, 뉴스 뉴스 관리 앱이라고 타이틀 태그 해가지고 타이틀 태그 위쪽에 지금 이제 우리 교재에서는 위쪽에 Bootstrap 씨에스에스하고 JavaScript 라이브러리를 포함을 시켜놨는데 사실 뭐 타이틀 밑에다가 넣어도 상관없어요. 근데 혹시나 또 뒤에 하시는 분도 헷갈리실까봐 예, 여기에다가 Bootstrap 예, 쓰기 위한 예, 씨디엔 코드를 넣는 거 한번 해볼게요. 넣는 거는 타이핑 하는 게 아니고 Eclipse, 아, Eclipse인데, 예, 여기 그냥 놔두시고요. 그 크롬 브라우저를 하나 이렇게 띄워 가지고요. 이렇게 예, Bootstrap이라고 한글로 쳐도 돼요. 예, boot 한글로 쳐도 되고 Bootstrap 예, 이렇게 치시면 영문으로 치시면 예, B O O T S T R A P 하면 getbootstrap 닷 컴이라고 이게 이제 공식 사이트입니다. Bootstrap. 아, 여기 이제 들어가시면 우리 교재는 이거를 따로 설명 안 해놨습니다. 그 모르시는 분들은 막 이거 보고 막 교재 삼, 그 보고 직접 막 타이핑 막 이제 하시려 그러면 예, 힘드시겠죠? 그래서 Bootstrap에 지금 우리 교재에서는 오 버전 쓴다고 돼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Bootstrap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예, 여기 보시면 어, Bootstrap 뭐 설명이 되고 read the 뭐 docs 이렇게 돼 있고 아래쪽에 이렇게 보면 include via 씨디엔이라고 보이시죠, 이거? 예, getbootstrap 닷 컴의 첫 페이지고요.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눌렀습니다. 어, 페이지고 요 이렇게 생겼는데 하단으로 이렇게 내려 보시면은 예, 요 include via 씨디엔이라고 이렇게 제목 나와 있고 요렇게 생긴 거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예, 요 링크 태그 보이고 스크립트 태그 보이죠? 예, Bootstrap 씨에스에스 파일 가져오는 씨디엔이고요. 요 밑에 스크립트 같은 경우는 요 Bootstrap에서 예, 사용하는 예, JavaScript 라이브러리를 이제 가져오는 씨디엔 방식 가져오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예, 요거 확인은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거 복사는요. 여기 옆에 보시면 예, copy to clipboard라고 해서 아이콘이 있어요. 요거 클릭하시면 복사가 됩니다. 예. 그래서 요 링크라고 되어 있는 요 태그 부분에 오른쪽에 있는 예, 요 아이콘을 클릭해서 copy to clipboard 예, 클릭하시고요. 그러면 copied라고 풍선도말 나오죠. 복사했다. 그러면 Eclipse 요거 내리고 예, 요 Eclipse 이게 메타 태그 밑에다가 넣을게요. 컨트롤 V. 예. 그럼 보세요. 엄청나게 길죠?
너무 기니까 H, href 뒤에 쭉 이렇게 나오는데 뒤니까 요 H, rel 예, 부터 해서 밑에 이렇게 당겨가지고 integrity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예, cross origin 예, 이렇게 보시면 어, 그러니까 우리 교재에 되어 있는데 이걸 타이핑하지 마세요. 어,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링크 태그에 링크 태그 Bootstrap을 쓰기 위한 이제 링크 태그를 이렇게 넣으신 거예요. 그 다음에 자, 하나 더 이제 Bootstrap 이제 그 JavaScript 코드 쓰는 부분을 가져와야 되는데 여기 아까 방금 어, 아까 사용했던 get bootstrap 닷 컴에 아래쪽에 이렇게 당기시면 include via cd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두 번째 보시면 예, 스크립트로 시작하는 태그 보이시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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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를 예, 복사해야 됩니다. 또 오른쪽에 예, copy to clipboard 요 아이콘 클릭하시면 copied 나오죠? 예, 복사됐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축소시켜 놓고 예, 요 링크 태그 밑에다가 컨트롤 V 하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그러면 이제 스크립트 태그가 이렇게 추가가 되고요. 예, 얘도 예, 되게 길게 막 이렇게 음? 작성이 돼 있죠. 아이고, 예, 이렇게 다 됐으면 컨트롤 S에서 중간 저장하시고요. 어차피 이제 그 삼백사십칠 페이지에 어, news list 제이에스피를 해야 되는데 제가 전체 소스 보면 요 부분이 생략되어 있어요. <laughs> 지금 전체 소스에 얘가 길잖아요. Bootstrap CSS JavaScript 라이브러리 부분을 이 부분에 넣어라 라고 그냥 생략을 해, 해버렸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거 못 하시면은 Bootstrap 여러분 쓰시는 거 안 됩니다. 뒤에. 자, 그러면 앞에 이제 Bootstrap 요 세팅 쓸 수 있도록 세팅하는 부분 앞에 삼백사십사 페이지 뭐 상단까지 어, 지금 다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백사십사 페이지 목록 출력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어, 이게 이제 설명 보시면 먼저 이제 전체 화면 영역을 Bootstrap 컨테이너로 묶고 가로 크기 칠십오 퍼센트로 지정했다. 그래서 상단 마진 여백이죠. 예, 마진 설정을 함께 어, 마진 설정과 함께 가운데 배치를 위해서 엠엑스 대시 auto로 좌우 마진을 동일하게 설정한다. 그래서 그 코드에 보시면 클래스 div 태그의 클래스는 해서 컨테이너 더블유 칠십오, 엠티 오, 엠엑스 대시 auto에서 요 컨테이너라고 하는 Bootstrap 예, 스타일을 적용한 겁니다. 디자인 스타일 적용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컨테이너로 어, 묶는 그런 이제 어, 자, 그런 자, 코드고요. 예, Bootstrap 컨테이너로 어, 묶을 때 컨테이너라고 클래스 값을 주시면 되고 더블유 칠십오가 예, 가로폭을요 칠십오 퍼센트, 전체 백 퍼센트 브라우저 크기를 가로폭을 백 퍼센트로 봤을 때 가로 크기를 칠십오 퍼센트로 맞춰라 그런 뜻이에요. 예. 그러면 이제 엠티, 엠티 어, 대시 오, 자, 요 부분에 예, 그래서 그 요거는 이제 어, 어, margin top top을 줘라 그런 뜻이고요. 엠엑스 대시 auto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요거는 이제 좌우 여백을 동일하게 줘서 가운데 정렬되게 예, 만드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아래쪽에 이제 어, 자, 그 밑에 설명에 목록을 보여주는 유엘 태그, 엘아이 태그 비순차 목록이죠. 예. 그걸 이용하고 목록 형식 이제 유엘, 엘아이 태그 사용하는데 제이에스티엘 사용을 하는데 제이에스티엘에 C 콜론 forEach 반복문 사용해서 예, request 어, 객체에 저장된 어, 뉴스 리스트를 가져와서 반복해서 출력을 한다. 어, 화면에 보이는 뉴스 번호는 예, 에이아이디 값이 아니고 에이아이디 필드 값이 아니고 status 속성에 count 어, 요 status 이제 객체죠, 객체. 객체의 count 속성 값을 이용해서 어, 순차 번호로 출력한다. 그래서 밑에 이제 그 코드, 방금 이제 위에 그 설명에 대한 코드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어, 요 부분 지금 작성하는 요 부분이 어, 지금 이제 어, 코드에 나와 있고, 그리고 밑에 아래쪽에 이제 그 설명에 뉴스 제목에 하이퍼링크에 밑줄이 나타나지 않도록 text decoration none을 사용했다. 어, 이제 스타일 쪽 이렇게 보시면 씨에스에스 쪽에 앵커 태그에 보시면 text decoration none이라고 어, 사용하고 있죠.
각각 이제 뉴스 목록은 예, 오, 삼백사십오 페이지 요 형식 예, 구조를 쓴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li 안에 리스트 아이템 안에 A 태그, 앵커 태그를 넣고 그 다음에 요 앵커 태그 이제 안에 이제 지금 보면 뉴스 제목과 등록일 번호하고 그 다음에 이제 뒤에 삭제 버튼 어, 앵커 태그 사용해서 예, 이렇게 이제 요런 형태로 목록을 다 출력을 한다는 거죠. 예.